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지난 주말 급락을 하면서 도대체 비트코인은 왜 자꾸 미국 주식이랑 동조를 하느냐, 디지털 골드라고 하더니 이 금 같은 안전자산의 내러티브는 어디 가고 자꾸 주식과 동조를 하느냐, 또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비난 여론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X 같은 커뮤니티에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식의 비난이 굉장히 커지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지금 제대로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 순서를 한번 마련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비트코인 미국 주식과 함께 떨어진 이유고요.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게 이렇게 제목을 잡았지만 사실 그 내용은 굉장히 좀 깊고 심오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간의 전문 지식이 필요한 그런 영역이거든요. 자, 피터 쉬프 아주 대표적인 골드버그이자 비트코인 비관론자죠. 근데 저는 이분이 사실 비트코인 굉장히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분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펀드 매니저고 헤지펀드 투자자, 본인의 이제 펀드를 운영하시는 투자자인데 골드, 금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여기까지 좋아요. 근데 항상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후드려 깝니다. 절대 비트코인은 골드가 될 수 없다. 비트코인은 뭐 이제 앞으로 영원히 될 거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인데 사실 그런 얘기를 일부러 해서 좀 이렇게 유명세를 얻으려고 한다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아요. 예, 그래서 적으로 가장한 우리 편이 아닌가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라고 했냐 이번에, 오늘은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도 디지털 은도 아니라는 또 하나의 사례일 뿐이다. 금은 이번 주 3% 상승하며 4,000불을 돌파했고 은은 4.4%나 상승해서 50불을 상회하며 마감했다. 둘 다 사상 최고 주간 종가를 기록했다. 반면 비트코인은 5% 이상 하락하고 나스닥 낙폭의 2배에 달한다. 이게 이제 금요일 밤 트럼프 대통령의 100% 관세 소식이 나오고 비트코인이 아직 5%밖에 안 떨어졌을 때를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나서 5% 더 떨어져서 10% 떨어졌지만, 자, 나스닥은 3.6% 떨어졌으니까 뭐 거의 2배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때 이렇게 이제 또 비트코인을 저주하는 트윗을 써서 올린 겁니다. 오케이! 맞는 말이에요. 비트코인이 나스닥을 따라가요. 단기적으로는. 금은 이제 사실 이때 시장이 닫혔잖아요. 비트코인처럼 주말 내내 이제 장이 열렸었던 게 아니니까 사실 정말 금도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오르기만 했을까는 우리가 모르는 거죠. 근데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의 그 100% 관세 트루스소셜 SNS가 올라오고 나서는 금 가격은 약간 반등을 하고 이제 선물 시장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합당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꾸 까먹는 게 있어요. 이 피터 쉬프가 이런 식으로 트윗을 쓰면은 우리가 이거 보고 아 그래, 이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금과 나스닥이 반대로 움직였어. 그러니까 금은 확실히 안전자산이야. 나스닥은 떨어졌어. 위험자산이야. 근데 비트코인은 왜 나스닥을 따라 떨어지지? 그것도 더 떨어지지? 자, 이거를 우리가 이해를 하려면 지금 우리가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지를 먼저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통화승수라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금 대비 지급준비율 비율이죠. 그러니까 은행이 1000불을 준비금을 확보를 하면 대출과 재예금의 반복을 통해 10,000불의 예금이 생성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통화승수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누가 1000불을 예금을 넣었어요.
그러면 은행은 100불만 남기고 900불은 대출을 내보내죠. 그럼 누가 대출을 받았잖아요. 그 사람은 900불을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900불을 다시 다른 은행에다가 예금을 하겠죠. 그러면 두 번째 은행은 거기서 또 90불만 남기고 810불을 또 대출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돼요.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돼요? 통화승수는 10이 되는 거죠. 처음에 예금은 1000불이었는데 결국 모든 대출이 다 끝나면은 은행에 있는 예금은 10,000불이 되는 겁니다. 전체 은행들에 들어있는. 이게 바로 통화승수, money multiplier chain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fractional reserve죠. 부분 지급 준비 제도. 다들 뭐 아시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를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금, 주식, 비트코인 이 시장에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금융기관들이 매수를 주도하고 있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사실 아닙니까? 리테일은 아직 관심이 없다. 그리고 상장 기업들 그리고 기관들이 지금 비트코인 매수세를 사실상 수급을 이끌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구조적으로 오른다. 마찬가지로 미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리테일은 아직까지 별로 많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우리나라 서학개미들 빼고 대부분의 미국 주식시장에 들어와 있는 돈은 기관 자금이라고요. 그래서 개인들의 MMF 지금 대기 자금이 8.9조 달러, 8.7조 달러 역대 최고치라는 말씀도 제가 한번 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고, 자, 금은 어때요? 금도 물론 개인들도 많이 사. 근데 어디가 많이 사요 지금? ETF를 통해서 기관들이 엄청 산다고요. 그게 금 가격을 이렇게 지금 3,500불, 4,000불까지 뚫게 만든 원동력이에요. 그래서 금융기관들, 이 금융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서 담보승수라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금융기관들도 서로 대출을 해줘요. 서로 돈을 단기 자금을 막 빌려줘요. 그거를 Securities Financing Transaction이라고 합니다. SFT. 금융기관들끼리 서로 단기 자금을 빌려주는 거. 그거를 주로 미국채를 담보로 빌려줘요. 그러니까 미국채가 10년물이든 뭐 30년물이든 2년물 단기채든 엄청 많이 시중에 풀려 있잖아요, 지금. 미국은 계속 국채를 찍어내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누가 사줘요? 금융기관들, 전 세계에 있는 미국 플러스 전 세계에 있는 금융기관들이 사준다고요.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내가 돈 필요하면은, 단기 자금 필요하면은 그거를 담보로 맡기고 돈을 빌려와요. 서로 서로 그렇게 한다고요. 근데 여기서도 이 아까 봤던 이 부분 지급 준비 제도 같은 게 여기 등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불어치 국채가 있어요. 그래서 1000불어치 국채를 맡기고 1000불을 빌려오면은 그러면 이제 내 담보를 100% 사용한 거죠. 근데 사실 금융기관들이 어떻게 하느냐, 내 담보 플러스 남이 나한테 돈을 빌려갈 때 맡겨놓은 담보까지 합쳐서 담보를 맡기고 돈을 빌려와요. 웃기지 않아요? 나는 1000불밖에 없어, 미국채가. 그래서 돈을 1000불만 빌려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남이 맡겨놓은 나한테 500불 어치 국채까지 더해서 총 1500불 어치 담보를 남한테 맡기고 1500불을 빌려온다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collateral multiplier, 담보 승수라는 게 1.5가 되는 거예요. 내 담보는 1이지만 담보 승수는 1.5예요. 그래서 66%만이 내 실제 자기 담보인 거예요. 1500불에 1000불이니까. 그래서 66%만이 나의 실제 담보다. 이런 식으로 금융기관들이 서로한테 대출을 막 해줍니다.
그러니까 collateral multiplier, 이 담보 승수가 높을수록 동일한 같은 하나의 국채를 기반으로 더 많은 대출이 일어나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거를 rehypothecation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그래서 이 잭 멜러스 같은 스트라이크 CEO가 이 rehypothecation을 우리는 안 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비트코인 담보대출 할 때 스트라이크가 비트코인 담보대출 해주거든요. 그때 우리는 담보 받으면 그것 그냥 그대로 놔두지 절대 다른 데 쓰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유동성은 증가하지만 시스템 레버리지와 리스크가 커지죠. 그죠? 담보가 계속해서 하나인데 이거로 인해서 발생하는 대출은 계속 늘어나니까 담보 가격이 조금만 떨어지면 청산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의 부분 지급 준비제와 비슷하다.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었던 고급 지식입니다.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린 지금 이런 세상 안에 살고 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보시죠. 2020년을 예로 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2020년 3월 달에 코로나 팬데믹 있었죠? 근데 그 코로나 팬데믹 치우고 그냥 2020년 중에 1년 내내 미국채를 담보로 한 증권 대차거래 SFT, Secured Financing Transaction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금융기관들끼리 서로 단기자금 대출해주는 거. 근데 이 점선은 내 담보만 가지고 대출하는 금액이에요. 여기 보면은 최고점이 300 billion 달러죠. 10억, 100억, 3천억 달러. 근데 rehypothecated, 그러니까 재사용된 담보로 빌린 금액은 얼마냐? 즉 레버리지죠. 레버리지는 얼마냐? 최고점이 1100, 1200 billion 달러. 그러니까 1조 2천억 달러 정도 되는 겁니다. 나의 담보를 이용한 대출 대비해서 남의 담보까지 이용한 재사용 담보 비중이 훨씬 크죠. 압도적으로 크죠. 그러니까 2020년에 얼마나 많은 레버리지가 이렇게 시장에 끼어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2020년 주식시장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땠는지. 코로나 팬데믹 있었지만 그 이후에 어땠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엄청 올랐죠? 그게 바로 레버리지의 힘이었어요. 레버리지가 이렇게 금융기관들끼리 엄청나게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심리가 높고 레버리지를 잔뜩 껴가지고 이렇게 돈을 빌리고 투자를 할 때는 주식시장이 막 올라가요. 그리고 비트코인도 2020년, 21년 막 올라갔죠. 자, 보시면 코로나 팬데믹 터지고 연준이 어떻게 했어요? 3월 달에 repo 프로그램 확대하고 자산 매입 확대했죠. 그러면서 collateral multiplier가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점선이 바로 그 담보 승수가 지금 이렇게 꾸준히 3월 달까지 내려갔죠. 왜냐면은 이제 2020년 들어가지고 금융기관들끼리 대출하는 금액 자체는 상승했지만 이 중에서 담보 재사용 비율이 사용되는 비율은 낮아지고 있었어요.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코로나 터지고 막 이러면서. 근데 팬데믹 딱 나오고 나서 이제 연준이 금융시장을 살려야 한다 하면서 repo 프로그램 확대하고 자산 매입 확대한다. 자산 매입은 미국채를 무제한 사주겠다는 거잖아요, 연준이. 그래서 은행들한테 돈을 무제한으로 풀겠다고 약속을 했죠. 그리고 제로금리로 낮춰주고, 그러면서 시중의 유동성이 막 풀리고 어떻게든 내가 금융시장을 살려줄게, 연준이 이런 식으로 나서니까 금융기관들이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금액 자체는 줄었지만, 금액 자체는 서로 대출해주는 금액 자체는, 절대 금액 자체는 줄었지만 그 안에서 collateral multiplier, 담보 승수 비중이 늘어나는 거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내 담보 말고 남의 담보까지 껴서 대출받는 비율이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이게 바로 금융기관들이 어? 그래? 연준이 무조건 the buyer of last resort, 최후의 매수자가 되어준다고? 그러면은 오케이, 좋아. 나 네 담보까지 껴가지고 돈 빌려서 이거 살 거야. 네 담보까지 껴가지고 돈 빌려서 이거 살 거야. 이렇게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늘어나는 겁니다. 다시 2020년, 2021년 불장이 나올 수 있는 교두보가 여기에서 발생을 하는 거죠. 이 기관들의 엄청난 이 위험자산 선호 심리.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바로미터로 삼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어떻게 발생하느냐? 팬데믹 이후 제로금리와 무제한 양적 완화가 발생하자 미국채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감소하는 거 보세요. 2020년 3월달 가기 전까지는 미국채, 그러니까 담보물로 쓰이는 미국채의 가격이 엄청나게 변동하죠. 변동성입니다. 이게 변동성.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는 미국채 변동성이 크다는 거예요. 가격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럴 때는 담보물로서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3월달로 가는 중에는 이렇게 그 CM, collateral multiplier, 담보 승수로 활용하는 담보를 그 비율이 내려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청산 위험이 커지니까. 근데 팬데믹 이후 연준이 제로금리하고 무제한 양적 완화 해주니까 이제 국채 가격이 안정화되죠. 국채 가격이 막 이렇게 변동하다가 안정화되니까 그 안정화될 때 금융기관들이 이거를 담보로 써서 남의 것까지 담보까지 얹어가지고 돈 빌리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move index, 즉 미국채 변동성을 바로미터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2020년 5월, 6월 달로 가면서 이렇게 크게 내려간 미국채의 변동성이 미국채를 담보, 남의 담보까지 써가지고 돈 빌리는 이 금융기관들의 무분별한 이 레버리지 상승으로 이어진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자, 지금 2025년 현재 move index, 이 미국채의 변동성은 어떠냐? 굉장히 낮은 수준이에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변동성이 없어요. 3월 달에, 2020년 3월 달에 이렇게 정점 찍고 2022년 3년에, 그러니까 미국채 금리 올라갔을 때, 이제 연준이 급격하게 기준금리 인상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변동성 커졌는데 그 이후로 지금 아주 뭐 변동성이 없는 상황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금융기관들 입장에서는 야, 이렇게 시중에 많이 풀려있는 미국채를 활용해서 rehypothecation, 재사용 담보로 추가 레버리지 일으키기 너무 좋다. 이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이. 그러니까 자, 이 두 개의 차트는 지금 이제 역의 관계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렌지색 선이 이 미국채의 변동성이고요. 초록색 선이 S&P 500 지수예요. 근데 이 오렌지색 선은 inverse, Y축이 지금 거꾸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올라간다는 거는 오히려 변동성이 떨어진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채의 변동성이 떨어질수록 S&P 500 지수는 올라가죠. 거의 동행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Y축을 서로 뒤집어 놓은 거거든요.
동행하잖아요. 동행하잖아. 미국채 금리가, 미국채 변동성이 올라가면은 S&P 500 지수도 떨어지고, 미국채 변동성이 내려가면은 S&P 500 지수도 올라가는, 게다가 저점까지 거의 정확하게 찍고 같이 움직이는 2025년 들어서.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 미국 주식시장이 이 미국채의 변동성에 달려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 역시 오렌지색 선입니다. 비트코인 가격 떨어질 때 미국채 변동성 올라가죠. 그리고 미국채 변동성이 다시 내려가기 시작할 때, 지금 완전히 2025년 연말 들어서 미국채 변동성 거의 없죠. 이럴 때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왜? 금융기관들이 나 미국채 이만큼 있어. 근데 남이 나한테 맡겨놓은 미국채까지 껴가지고 레버리지 이렇게 일으켜서 비트코인 투자할 거야. 이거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잖아요. 이게 지금 모든 자산들의 가격을 다 올리고 있는 원동력이에요. 우린 지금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돈이라고 하는 약간 공중에 떠 있는, 어디에서도 사실 근거가 없는 돈이 만들어져서 여기 공중에 떠 있는데, 이거를 활용해서 금융기관들은 내가 원하는 자산을 살 수 있는 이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다고요. 아시겠죠? 자, 근데 금은 어때요? 금 가격, 예, 물론 우리 뭐 귀중품 이런 거로 많이 사람들이 사죠. 그래서 이제 종로 가가지고 실제 현물도 삽니다. 중앙은행들이 실제 금 현물도 많이 사는 것도 맞아요. 전 세계에 있는 중앙은행들이. 근데 그 중앙은행들도 다 현물만 사는 건 아니에요. 특히 중앙은행 플러스 금융기관들을 다 합쳐서 보면은 ETF가 지금 금 가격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시아의 ETF의 금 보유량을 보면은 엄청나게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ETF들이 금을 엄청 사고 있어요. 이걸 우리가 잊으면 안 돼요. 금 가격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여기 이제 금을 ETF들이 산다고 돼 있잖아요. 마치 이제 현물 ETF, 비트코인 현물 ETF도 비트코인 현물 가지고 ETF가 발행되듯이 금 ETF도 이 금융기관들이 금을 사고 ETF를 발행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금이 현물일까요, 여러분? 아니요. 런던 금거래소, 특히 상해 금거래소 뭐 여러 가지가 많지만 뉴욕 금거래소 다 많지만 런던 금거래소, 가장 대부분의 금 현물이 거래되는 이 런던 금거래소 과반 이상이 여기서 거래되거든요. 여기는 전체 하루 거래량의 90%가 종이금으로 거래가 됩니다. 실제 금 현물이 거래되는 게 아니에요. 페이퍼 골드가 거래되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페이퍼 골드로 거래되는 시장에서 금을 사서, 페이퍼 골드를 사서 그걸 기반으로 ETF를 발행해서 그 ETF를 금융기관들이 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그 자금은 아까 초과담보 한 1.5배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66%만 내담보다. 그거보다 더 높겠죠, 사실. 그렇게 금융기관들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그 ETF를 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inflate된 지금 자본시장이 자산 가격들을 다 밀어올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단 하루 만에 금 가격은 오르고 주식은 떨어져도 이렇게 보면 안 되고, 결국 금융기관들이에요. 결국 금융기관들이 어디에 투자를 했냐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채 가격, 미국채에 대한 변동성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와중에는 금, 나스닥 중에 전망 좋은 몇 개 주식들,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다 돈이 가는 겁니다. 그 중에서 하루짜리, 뭐 이틀짜리 이 반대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다 그냥 가는 거예요. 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비트코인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S&P 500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 중간에 한 번 떨어지는 날은 있겠지만 결국 금융기관들은 계속해서 지금 굉장히 위험자산 선호심리가 높기 때문에 계속 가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월요일 오전 들어서 12만 5천 불로 다시 금방 이틀 만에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까지 떨어진 걸 다 회복하고 올라가는 중이 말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글로벌 레버리지, 그래서 M2 우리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M2가 바로 그런 거예요. M2가 왜 늘어날까요, 여러분? 글로벌 전 세계 M2잖아요. 이 은행들이 부분 지급 준비율로 계속 대출을 내보내고, 그리고 금융기관들끼리도 담보 재사용으로 계속해서 레버리지를 늘려나가고 늘려나가고 늘려나가면은 이 M2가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은 지금 아직 최근 들어서는 이 M2를 충분히 따라가지 않고 있죠. 여기서 이제 12만 3천 불까지 올라가면서 따라가는 모습 보이다가 다시 꺾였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요? 약간 중력처럼 다시 붙겠지. 그냥 글로벌 레버리지가 아직 비트코인으로 충분히 넘어오지 않은 거예요. 왜? 금융기관들이 이 주체니까. 금융기관들은 금 ETF에 잔뜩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S&P 500의 일부 종목들에 잔뜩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 이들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계속해서 아무튼 이제 변하겠지. 더 나아지겠지. 왜냐면 미국채 계속 변동성이 낮아지니까. 그러면서 비트코인으로 넘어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자, 근데 비트코인 결국 금 가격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큰 이벤트에 금보다 민감하게 반응하죠. 그래서 여기 까만색 선이 금이고 오렌지색 선이 비트코인인데 지금 200일 시차로 놓고 그래프를 딱 맞춰보면 이렇게 상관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금 가격 이렇게 올라가면은 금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때 비트코인이 더 크게 떨어지죠. 그러니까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죠. 그래서 crypto winter, FTX 파산 사태 같은 게 발생하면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급격하게 슉 떨어집니다. 근데 ETF 승인 같은 거, 또 좋은 호재 이벤트가 나오면은 비트코인이 금보다 훨씬 더 급격하게 올라요. 물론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자체 이벤트였으니까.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됐다. 지난 11월에. 그때 금 가격도 오르지만 비트코인 더 크게 오르죠. 그리고 떨어질 때도 관세 관련해서 첫 번째로 이제 미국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전방위적으로 관세 매길 거다라는 소식 나왔을 때 금 가격도 떨어지면 비트코인이 더 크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큰 이벤트에는 금보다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결국 더 큰 폭으로 오릅니다. 따라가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더 큰 폭으로 이렇게 올라주면서 따라갑니다. 그래서 Y축이 금은 이제 2020년부터 2025년까지 105%, 120%, 135% 오르지만 비트코인은 거기서 10배 한 그런 수치가 나오는 거죠. 1250%, 1500%, 1750%, 2000% 이렇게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스케일은 금보다 10배 이상이다. 금이 지금 3,500불, 4,000불까지 올라갈 때 비트코인이 지금은 못 가고 있지만 이제 결국 그 금융기관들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끊기기는커녕 더 늘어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뭐 기준금리 인하가 더 급격하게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양적 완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거나 이러면 이제 뭐 난리 나겠죠.
비트코인이 훨씬 더 큰 폭으로 오를 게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터 시프가 말하는 금은 안전자산이고 비트코인은 나스닥 같은 위험자산이고 그래가지고 금이 앞으로 더 많이 오를 거다. 야, 이거는 굉장히 한 번 하루짜리 그 이벤트를 가지고 약간 비약적인 그런 논리를 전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엄청난 레버리지 속에서 돈이 어디로 흘러가냐, 그거를 가지고 관점을 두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순서예요, 순서. 결국 금융기관들이 지금은 금을, 그것도 ETF를 통해서 많이 사지만 이거는 결국 ETF이기 때문에 이 돈이 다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와요. 더 위험한 걸로. 그리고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온 돈은 또 비트코인 지금 현물 ETF도 있다 보니까 비트코인으로도 너무 쉽게 흘러 들어올 겁니다. 시간 문제, 시간 문제. 그래서 금, 주식, 비트코인이 같이 가고 결국 비트코인이 최종적으로는 가장 많이 오르는 자산이 될 거라고 사실 말하는 게 전문가로서 정말 양심 있게 팩트를 얘기를 하는 거죠. 피터 시프도 그걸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자꾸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안 좋은 악담을 퍼부으면서 이 트위터 계정 팔로워 수 늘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처해 있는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의 상황, 그 안에서 비트코인의 움직임, 주식을 왜 동행하는가 라는 말씀을 드렸고, 근데 거기에다 금까지 추가를 해도 금도 사실 ETF로 가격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 그 기저에는 이 금융기관들의 엄청난 rehypothecation, 담보 재사용을 통한 레버리지 창출이 지금 그 근원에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런 레버리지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비트코인에 대한 그 장기적인 가격 상승 기대감은 더 커지는 거니까요. 지금 단기간에 이런 어떤 이벤트, 국지적 이벤트로 인한 가격 하락에 여러분들 뭐 너무 이렇게 낙담하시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럴 때 오히려 싸다고 생각하고 기회라고 생각하고 좀 싸게 담아 가시면은 앞으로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내용도 재밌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